안녕하세요. 정샘입니다. 이제 3월 강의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 3월 강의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 사항이 있다고 해서 오늘 카메라를 우리가 좀 틀어봤습니다. 선생님들 반가워요. 네. 질문이 좀 있다고 하셨어요. 그죠? 네. 하나씩 해보실까요?
네, 먼저 기출분석 강의 같은 경우 작년에 수업을 듣고 있어서 이미 역대 기출 정답을 다 알고 있고 시험 문제도 워낙 어려워지고 범위도 너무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기출분석 공부를 해야 할지 방향에 대해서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기출 분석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결국 이제 그 얘기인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화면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2021학년도 미술 임용고시 대비 기출 분석의 중요성. 그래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기출 분석은 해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시간 대비 효과적인 기출 분석은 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내가 안내를 해주고 또 우리가 그렇게 수업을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우선 이것부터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임용 공부라든가 아니면 기타 중요한 고시 시험 같은 경우는 과목을 떠나서 보편적인 커리큘럼이 이렇게 됩니다. 보편적으로 이렇게 기본 이론을 좀 공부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 기본 이론을 기초로 해서 심화라고 하는 이 이론 공부를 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우리 미술 교육과는 심화라고 하는 이 내용 안에 기출 분석 강의가 있고, 또 교과서, 학생용 교과서에 있는 도판 분석 강의가 있고, 그 다음에 가끔씩 하게 되는 필독서. 여기서 말하는 필독서란 그동안의 기출 문제가 한 권에서 최소한 두 번이나 세 번 이상 연속 나왔거나 두 문제나 세 문제가 나온 책을 말합니다. 그런 책은 그 책 안에 내용이 앞으로도 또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이제 그런 걸 우리가 필독서라고 하는데, 이런 필독서 보는 것을 심화이론 강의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심화이론 강의까지 하게 되면 실제로 1년 중에 1월부터 6월까지 약 6개월 동안 이론 정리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 이론 정리를 기초로 나머지 이제 한 5개월 동안 이렇게 문제풀이거나 혹은 모의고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1, 2월은 정말 순차적인 이론 공부라고 한다면 3, 4월은 심화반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수평적인 공부도 해야 되고 수직적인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러한 과정에서 기출 분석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중요합니다. 그걸 우리가 조금만 더 자세히 보자면, 기출 분석을 정확하게 하게 되면, 혹은 기출 분석을 좀 더 심도 있게 하게 되면 예상 문제가 보인다라는 말을 나는 늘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흔히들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답만 찾아가는 이러한 것은 분석이 아니고 기출 해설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답을 아는 건 그냥 기출 해설이고 기출 설명이죠. 그러나 우리는 분석을 합니다. 분석. 이 분석은 정답을 알고 그리고 그 문제가 왜 나왔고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예상 주제가 나옵니다. 이걸 제가 확산시켜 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걸 연습하고 응용하면 되는 거거든요. 요거를 제가 이제 좀 더 보자면 요렇게 스텝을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기출문제 분석, 어쨌든 중요한 건 정답을 봐야 되겠죠. 그럼 작년 문제도 좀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기출문제 중에서 앞으로 나올 만한 주제거리들이 있어요. 그리고 시험 문제도 매년 트렌드가 조금씩 바뀌거든요. 예를 들자면 2009학년도 이전에서는 사진이나 영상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다루질 않았고 2013학년도 이전까지에서는 대체로 미술교육학에서 여러 가지 그 문장의 구조라든가 학자의 특징을 좀 많이 다뤘던 반면에 2014학년도 이후부터 지금까지가 사진도 강조하고 영상도 강조하고 심지어는 공예 같은 경우 구체적인 제작 과정을 강조하는 트렌드예요. 따라서 정답 보는 게 중요하고요. 정답뿐만 아니라 핵심 이론 정리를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예상 주제를 제가 확산시켜 줍니다. 조금 이따가 그걸 좀 시범으로 보여줄 것인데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은 매주 적중 예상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는 거죠. 이것 자체가 결국 이제 실력 향상이 될 것이고, 여러분들 썼던 답안지를 아주 꼼꼼하게 매주 첨삭 지도를 해 줄 것입니다. 이 첨삭에는 공부 방향, 또 읽어야 될 책, 그 다음에 잘못된 부분까지 하나씩 다 잡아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좀 봅시다. 요게 이제 2020학년도 작년도 A형 11번 도자공예인데요. 성형법이 나왔어요. 크게 보자면. 그리고 그 안에 과정도 물어봤고요. 과정 안에 또 용어까지 깊게 파고들었죠. 이 정도 수준이면 디자인 공예과 학생들도 어려워할 만큼의 수준이에요. 근데 문제가 어렵다 쉽다를 떠나서 아, 이렇게 좀 더 전문적으로 물어보는구나, 요즘 트렌드가 이렇구나라고 먼저 알았으면 좋겠고, 그렇다면 다른 공예도 그렇게 제작 과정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갖겠죠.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좀 한눈에 보이게 요약해 봤습니다. 일단 영역별 분석 사례입니다. 공예 파트인데요. 2014, 15, 16, 17, 18, 19, 20학년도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목공예가 이렇게 띄엄띄엄 나왔고, 처음에는 단순하게 화각공예랑 자개라고 하는 재료만 물어봤다면, 그 다음에는 안방 가구 중에서 반다지에 제작하는, 반다지를 짜는, 목 가구를 짜는 방법 중에 하나 사개물림, 그리고 장석, 이런 걸 물어봤단 말이죠. 자, 두 번째로 이제 염색이 나오고, 그 다음 염색은 안 나왔죠. 염색 대신에 지공예가 나왔는데, 지공예도 단순히 지승공예 뭐 이런 게 아니라 닥종이를 제작하는 과정을 물어봤어요. 거의 닥종이 회사 차릴판이야 지금. 네. 그리고 사이징 이런 것까지 물어봤단 말이죠. 자, 여기 이제 도자공예입니다. 도자공예에서 석고틀, 속파기 성형이 나왔었는데, 자, 보세요. 요렇게 여기 한번 또 나왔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5년 걸러서 한번 나왔어요. 그리고 여긴 쉽게 산화염, 환화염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분청사기 중에서 기법과 분장 방법 이렇게 물어봤고, 다시 성형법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자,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여러 가지를 좀 보셔야 되는데, 일단 공예는 우리 미술교육과에서 공예는 일단 무조건 한 문제나 두 문제가 나온다. 그죠? 그 다음에 대체로 이렇게 좀 건너뛰는 스타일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안 보이는 공예가 있어요. 금속공예가 안 나왔죠. 당연히 올해는 여러분들 금속공예를 열심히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안 나온 것이 유리공예도 안 나왔죠. 그 다음에 정말 오래돼서 정말 잊어버린 미라급 정도 염색공예예요. 그렇죠. 근데 이런 걸 우리가 분석하면서 배우게 됩니다. 이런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것이에요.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기출 분석 강의의 사례를 제가 잠깐 판서 사례를 좀 알려드릴 건데요. 요렇게 판서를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아마 노트에 그렇게 작성을 하겠죠. 2014학년도 염색, 특히 염색 중에서 날염이 나왔습니다. 날염 안에 착색 발염이 나왔어요. 그렇다면 2014학년도에 염색이 나오고 그 이후에 안 나왔기 때문에 2021학년도는 매우 중요하겠죠. 따라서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느냐, 제가 판서를 이렇게 해드릴 거고요. 염색은 우선 크게 유목을 보자면 첫 번째가 섬유공예 안에 들어갑니다.
이 섬유공예는 우선 염색, 그 다음에 텍스타일, 그 다음에 직조, 그 다음에 날염으로 크게 나누어지거든요. 이 염색과 날염을 묶어서 이렇게 시험에 나온 것이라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텍스타일하고 직조를 묶어서 공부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얘네들을 묶어서 보자면 두 번째 텍스타일. 텍스타일에서는 우선 임용시험에 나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기법이에요. 기법. 그 중에서도 응용기법이 여러 가지 뭐 데님 탈색이라든가 번아웃 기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 일상에서 사용되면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데님 탈색은 능직으로 짜여 있는 직조 중에 하나이면서 얘가 링 염색을 하게 되거든요. 따라서 겉에만 염색이 돼요. 보통 블루 칼라를 집어넣죠. 우리들이 입는 무슨 바지? 빨간 바지 말고 청바지죠. 청바지. 청바지가 보통 데님 탈색을 하게 됩니다. 자, 벌써 여기서 중요한 주제가 나왔어요. 진지웨어, 청바지, 기법 데님. 그죠? 직조는 능직. 그럼 능직은 어떻게 짜요? 경사와 이사를 한 알과 3월. 따라서 어떤 특징이 있어? 대각선. 사용에서는 굉장히 견고하다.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나올 수 있다. 제가 이렇게 판서를 해줄 거고 별표와 함께 설명을 해주고 이 자료를 문제로 만들어서 줄 거예요. 자, 단순하게 2014학년도 염색, 착색, 발염이라고 하는 정답만 알고서 그걸 기출 분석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과 이런 설명을 듣고 강의를 듣고 주제를 찾아서 공부해서 이것이 기출 분석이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 간에는 많은 차이가 나겠죠. 이것이 진정 기출 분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특별히 올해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시험 문제 어려워졌고 넓어졌기 때문에 많은 영역, 좀 넓은 영역에 그리고 시험에 나올 만한 주제를 아주 신중하게 찾아서 기출 분석 강의 때 확산시켜 줄 겁니다. 따라서 기출 분석은 정답만 아는 것이 아니고 확산이라고 하는 이렇게 주제를 찾아서 자꾸 넓혀주는 이러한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기출분석을 통한 예상문제 적중은 내가 희망하는 바이고 늘 그렇게 해왔던 것이고요. 그동안에 제가 여러분들 줬던 문제들도 사실 저 나름대로 분석하고 확산을 통해서 주제를 찾고 그 주제로 문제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조금 기출분석 강의가 어떻게 진행하는지 이해가 되나요?
네.
필요하겠죠, 그죠? 자, 이왕 화면 열린 김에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면 한두 가지만 더 들어볼까요?
교수님 아까 말씀해 주셨던 필독서 특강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요?
필독서. 필독서는 그럼 화면을 좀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요거 지우고, 필독서는 우리가 이거를 이제 기본서라고도 하고요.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죠. 또는 이제 필독서 혹은 참고도서 뭐 이런 용어들을 다 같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기본서는 흔히들 여러분들 보고 있는 우리 이론반 때 있던 그런 이제 제가 출판한 책이라든가 이런 걸 기본서로 흔히들 얘기하고, 참고서이냐 필독서이냐 같은 말로 사용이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영역에서 최소한 두 회년도 두 문제 이상 그 책에 나온 책이라면 저는 여러분들이 꼭 봐야 될 것 같다. 근데 이제 그 책을 첫 번째 단순히 읽기도 필요하겠죠. 그럼 읽다 보면 예를 들어서 미술교육 같은 경우는 학자가 나올 것이고 학자가 주장한 용어가 나올 것이고 용어에 대한 개념, 정의도 나올 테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밑줄 치고 공부하고 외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필독서 참고서라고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그 많은 책을 다 볼 수는 없고 제가 확 줄여서 임용 미술에서 많은 문제를 차지하는 영역을 네 가지 영역을 묶었습니다. 그래서 영역으로 보자면 첫 번째가 미교론, 두 번째가 서미사, 서양미술사입니다. 세 번째가 한국미술사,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매년 빠지지 않고 나오는 중국미술사, 중미사와 화론, 요렇게를 네 가지 영역을 묶었어요. 이 네 가지 영역에 각각의 영역마다 중요한 필독서가 있겠죠. 이걸 제가 엄선했습니다. 2018년도에 학년도가 2018년도에 필독서 강의를 했었는데 그때와 겹치지 않도록 가급적이면 겹치지 않게 책을 도서를 선정했고요. 그래서 방식은 그 책에서 꼭 필요한 부분만 제가 챕터를 정해줄 거고요. 그 부분을 제가 요약 정리해서 프린트로 나갈 것이고 함께 저랑 읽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미교론은 한 권만 우리가 나갈 수는 없으니까요. 두세 권을 제가 미리 준비를 해서 자료를 만든 다음에 여러분과 저는 한 권을 보지만 그 책에 없는 다른 책에 있는 내용을 프린트로 제가 추가해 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네 가지 영역이고 네 가지 책을 보더라도 실제 효과는 많은 책을 보는 효과가 3월, 4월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조금 이해가 됐나요?
네.
그래요. 혹시 또 마지막 한 가지 더 질문 받아볼까요?
교수님께서 주시는 모의고사 답안 같은 경우 공부할 때 어려운 용어가 있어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웠는데요.
답안, 네. 어려운 용어, 네.
좀 쉬운 영어로 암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려운 용어. 정답이 어렵다는 얘기죠. 여기 어렵다. 솔직하게 어렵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죠? 쉽게 공부를 하고 싶고 그냥 쉽게 써서 그것이 정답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얘가 다른 것이 아니라 고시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역으로 출제자나 채점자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자, 한두 명 거를 채점할 게 아니라 몇천 명 걸 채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미술교육과만 해도. 그러면 그 경우의 수가 몇십 가지, 몇백 가지의 경우 수의 답일 경우, 그걸 모두 다 의미가 비슷하다고 다 정답 처리하면 그게 과연 채점이 될까요? 그죠? 그래서 출제자가 원하는 답이 딱 정해져 있고요. 그 답에 의해서만 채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출제자는 어떻게 답을 정하느냐? 자기가 사용하는 개인적인 용어를 쓸 수가 없고요. 그건 원칙입니다. 그 출제를 하게 된 출제 근거가 된 도서에 있는 문장으로 출제를 하고 문장으로 정답을 채택합니다. 그래서 도서에서 출제한다. 출제한다. 역시 정답도 도서 안에 있다. 자, 문제는 이 도서를 여러분들이 평소에 접근하는 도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낯설죠. 그리고 그 용어 자체가 이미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일상에서 사용하는 용어가 아니에요. 좀 어려워요. 근데 그 어려운 거를 그냥 쉽게 써버리면 그거를 맞다고 해줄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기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또 어떤 말을 할 겁니다. 색깔은 갈색이에요. 물이 뽀글뽀글 올라오고 먹으면 달달해요. 목이 칼칼할 때 먹고 더울 때도 먹고 그래요. 그런 단물.
이걸 콜라라고 해야 될 말을 이렇게 써버리면 맞다고 할까요? 그런 문제가 생겨요. 그런 문제가. 그 도자기를 만드는데 대량으로 찍어내려고 하니까 사용하는 흙에다가 물 섞은 거. 이래버리면 이게 슬립, 슬러리 얘기하는 거거든요. 슬립과 슬러리를 얘기하는 건데 제가 지금 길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슬러리. 저기 그 석고랑 물을 섞으니까 이게 자꾸 뻑뻑해져서 덜 뻑뻑해지라고 섞은 물. 해교제를 포함한 거. 지금 아마 도자공예를 공부했던, 작년 기출문제 공부했던 사람은 제가 지금 용어 정답을 얘기해 준 걸로 딱 귀에 드릴 텐데요. 이렇게 길게 써버리면 채택이 안 돼요, 정답이. 슬립, 슬러리, 이장 이렇게 딱 써야죠. 해교제 이렇게 써야 정답이 되는 거죠. 그럼 해교제, 이장, 이장, 이장. 무슨 동네 이장님도 아니고 이장. 이거 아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제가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도자기를 여러 개 찍어내려면 물이 좀 요구르트처럼 흐느적거려야 되는데 자꾸 쓰다 보면 뻑뻑해지니까 뻑뻑해지지 않도록 여러 가지 물과 첨가제를 섞은 물. 그게 길게 쓰면 이장이 돼요. 간단한 용어는 이장 이렇게 되는 건데 어떤 걸 정답 채택할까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는 그냥 이런 용어를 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을 알아요. 쉽게 공부하고 싶은 거 알아요. 저도 쉽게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쉬운 용어 써드릴 겁니다. 가급적이면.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전문 용어는 그 용어를 사용하도록 할 것이고요. 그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자세하게 해드릴 테니까 어려운 건 너무 염려하지 말고 일단 이해, 암기에 좀 더 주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좀 됐나요?
네.
그래요. 짧은 시간에 우리가 좀 여러 가지 알아봤고 인스타그램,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도 있으니까 좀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특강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